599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가가 gx가 x의 세제곱 fx-7이고 나는 limit x가 2로 갔었을 때 x-1 fx-gx는 2다 그랬죠. 일단 여기서 정보를 두 개를 얻어요. 분모가 0이니 분자가 0이니 f2는 g2랑 같다. 그리고 요거를 로피타 정의 써서 미분하면 1이 되고 f'2 g'2는 2가 된다. 그래서 두 식이 나왔죠. 그 다음에 g2는요, 여기다 2를 대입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요. 가에서 x에다 2를 대입을 해요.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 F2랑 G2랑 같다는 걸 연립해서 구하시면 여기가 이제 연립해서 구하시면 F2가 여기가 F2가 되잖아요. 그래서 넘기면 7F2가 되고 이쪽 넘기면 7이 돼요. 그래서 F2가 1이 되고 G2도 1이 돼요. 됐죠? 그 다음에 gx를 미분을 해요. 그래서 x에다 2를 대입하면 이런 식이 나오고 그게 g2가 되죠. 그래서 아까 구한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서 두 개를 풀면 g'2가 마이너스 4가 나와요. 여기가 2, g'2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기울기 마이너스 4 그리고 2고 아까 g가 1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1 해서 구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9가 나와요. 그러면 4의 제곱 9의 제곱 해서 계산하면 답이 5번 97이 나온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